지금부터 제십 회 대구지역 고등학생 야구대회 사십삼 개 학교 육백여 명 학생이 출전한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보겠습니다. 일 회 초 대건고 공격 일 번 타자 김민준. 일 번 타자 섰습니다. 유격수 이완호 잡아서 일 루에 아웃, 원아웃. 이 번 타자 안재범, 투수는 이정환. 스윙 삼진 투아웃. 삼 번 타자 유건호 쳤습니다. 중견수 키를 넘기는 안타. 자, 유건호 달립니다. 자, 이 루를 돌아 삼 루까지. 자, 인정 이 루타입니다. 펜스를 넘어가면서 인정 이 루타. 사 번 타자 김민준. 자, 돌아옵니다. 삼 루에 열 개 세이프. 쳤습니다. 아주 높게 뜬 볼. 중견수 달려옵니다. 잡아냅니다. 쓰리아웃 체인지. 일 회 말 대진고등학교 공격. 일 번 타자 이완우, 대건고 투수는 김민준입니다. 쳤습니다. 투수 앞 땅볼 일 루에 여유있게. 오, 볼로 칩니다. 일 루수 실책. 이 번 타자 김태윤. 자, 돌아갑니다. 쳤습니다. 중견수. 오, 좌익수 다이빙 캐치 유건우 일 루에. 아, 병살타. 나이스 플레이입니다. 삼 번 타자 이정환. 스윙 삼진 쓰리아웃 체인지. 이 회 초 대건고 공격. 오 번 타자 박준명. 스윙 삼진 원아웃. 육 번 타자 이시윤. 변화구 볼 볼넷. 칠 번 타자 김수웅. 볼. 자, 돌아갑니다. 이 루에 여유있게 세이프. 볼 빠집니다. 그 사이에 또 삼 루까지 갑니다. 쳤습니다. 페어, 페어입니다. 페어. 김수웅 일 루. 자, 대건고 선취 득점. 자, 이 루까지 이 루타. 팔 번 타자 이정빈. 스윙. 자, 삼 루에 아무도 없습니다. 김수웅 삼 루까지 쳤습니다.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 자, 김수웅 득점. 구 번 타자 김경준. 볼, 볼 빠지는 사이에 일 루 주자 이 루까지.
쳤습니다. 우익수. 아, 놓칩니다. 이 루 주자 홈까지, 김경준 이 루까지. 득점. 다시 김경준이 삼 루까지 뜁니다. 아, 포수 볼 놓쳤습니다. 일 번 타자 김민준. 오! 자, 김민준 데드볼. 이 번 타자 안재범. 볼 홀 빠집니다. 자, 삼 루 주자 김명, 김경준 득점. 김민준 이 루까지. 스트라이크 삼진 투아웃. 삼 번 타자 유건호. 오! 쳤습니다. 먹힌 타구 투수 잡아서 일 루에 아웃. 쓰리아웃 체인지. 대진고 이 회 말 공격. 사 번 타자 정윤재. 헛스윙 삼진 원아웃. 오 번 타자 하준이. 아, 밀린 타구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 육 번 타자 우준환. 자, 도루합니다. 이 루에 제이 오! 발 떨어져서 아웃됩니다. 헛스윙 삼진 쓰리아웃 체인지. 대건고 삼 회 초 공격. 사 번 타자 김민준. 헛스윙 삼진 원아웃. 오 번 타자 박준명. 몸쪽 볼 볼넷. 육 번 타자 이시윤. 헛스윙 삼진 투아웃. 칠 번 타자 김수웅. 볼 볼넷. 팔 번 타자 이정빈. 변화구 헛스윙 삼진 쓰리아웃 체인지. 대진고 삼 회 말 공격. 칠 번 타자 김민서. 투수는 서우승입니다. 볼넷. 팔 번 타자 조민재. 셀로 견제 아웃. 아, 견제 아웃입니다. 스트라이크 삼진. 구 번 타자 권도현. 스트라이크 삼진 쓰리아웃 체인지. 대건고 사 회 초 공격. 구 번 타자 김경준. 쳤습니다. 자, 유격수 잡아서 일 루에 오, 볼 놓칩니다. 그 사이에 김경준 이 루까지 달립니다. 일 번 타자 김민준, 투수는 이완우.
파란색 백 원.
어, 볼 빠진 사이에 김경준 삼 루까지.
쳤습니다. 아주 높게 뜬 타구. 아, 좌익수 놓칩니다. 그 사이에 김경준 득점. 이 번 타자 안재범. 스트라이크 삼진. 삼 번 타자 유건호. 볼넷. 사 번 타자 김민준. 쳤습니다. 아주 높게 떴는데요. 중견수 기다립니다. 자, 중견수 잘 잡아냈습니다. 오 번 타자 서우승. 자, 돌아옵니다. 삼 루에 여유있게 세이프. 자, 일 루 견제하는 사이에 볼을 놓쳐서 삼 루 주자 김민준 득점. 유건호는 이 루까지. 자, 삼 루 돌아옵니다. 쳤습니다. 유격수 이정환 잡아서 일 루에 아웃. 쓰리아웃 체인지. 대진고 사 회 말 공격. 일 번 타자 이완우. 볼넷. 이 번 타자 김태윤. 쳤습니다. 페어, 페어입니다. 페어. 자, 홈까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김태훈 격식 이 루타. 삼 번 타자 이정환. 자, 삼 루 돌아갑니다. 볼, 볼 빠지는 사이에 삼 루 주자 득점. 스윙, 삼진, 원아웃. 사 번 타자 정윤재. 스트라이크, 삼진, 투아웃. 오 번 타자 하준이. 쳤습니다. 좌익수. 자, 유고로 잡아냅니다. 쓰리아웃 체인지. 오 회 초 대건고 공격. 오 번 타자 김기현. 볼넷. 칠 번 타자 김수웅. 자, 도루합니다. 이 루에 여유있게 세이프. 자, 도루합니다. 삼 루에 여유있게 세이프. 쳤습니다. 아주 높게 뜬 타구. 좌익수. 아, 놓칩니다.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여유있게 득점. 팔 번 타자 허남규. 쳤습니다. 삼 루수. 아, 놓쳤습니다. 자, 김수웅 선수 삼 루까지 힘겹게 뛰어가고 있습니다. 구 번 타자 김경준.
쳤습니다. 일 루수 페어입니다. 페어. 일 루수 잡아서 일 루 태그, 베이스 태그 아웃. 그 사이에 김수홍 득점. 일 번 타자 김민준 쳤습니다. 좌익수 쪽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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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를 넘겼습니다. 허남규 여유있게 득점. 김민준 이 루까지. 역시 이 루타. 이 번 타자 김효준 볼넷. 삼 번 타자 유건호 오, 볼넷입니다. 볼, 볼넷. 일 삼 만루. 사 번 타자 김민준 볼넷. 일 삼 만루. 오 번 타자 서우승. 아, 투수 보크로 삼 루 주자 득점. 이 루, 일 루 주자는 한 루씩 진루합니다. 쳤습니다. 유격수 잡아서 삼 루로. 삼 루에 오! 태그아웃. 그 사이에 득점합니다. 유건호. 육 번 타자 김기현 볼넷. 칠 번 타자 김수웅 쳤습니다. 아주 높게 떴는데요. 일 루수 김태윤 잡아냅니다. 쓰리아웃 체인지. 대진고 오 회 말 공격. 육 번 타자 우준환, 투수는 허남규 볼넷. 칠 번 타자 김민서. 자, 투수 보크로 이 루까지 갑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. 볼 빠지는 사이에 이 루 주자 삼 루까지. 볼넷. 팔 번 타자 조민재, 투수는 김민준. 헛스윙, 낫아웃, 태그아웃, 원아웃. 구 번 타자 권도현. 어우, 투나스윙 홈! 홈에! 아, 나이스 득점. 변화구 스윙, 삼진, 투아웃. 일 번 타자 이완우.
쳤습니다. 자, 이루수 뭐, 아, 서로, 서로 눈치만 보다가 놓쳤습니다. 이 루에 아웃! 대건고가 대진고를 십이 대 삼으로 이기고 십육 강전에 진출합니다. 자, 대건고등학교는 수요일날 아홉 시에 십육 강전 진행됩니다. 어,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